한국자유총연맹 홍성군지회 사무국장 문석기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한국자유총연맹 신동엽 사무부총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자유총연맹 홍성군지회장 문성관입니다. 지금부터 충남도청 성공기원 제4회 충남 자유수호 지도자 한마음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힘찬 개회선과 함께 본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창장 한국자유총연맹 천안시지회 청년회 자문위원 김항열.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봉사정신과 사명감으로 같습니다. 2012년 10월 10일 충청남도지사 안희정 대도. 2012년 10월 10일 한국자유총연맹 충청남도지부 회장 이주일. 경례.
안녕하십니까. 한국자유총연맹 충남도지부회장 이주일입니다. 청명한 가을 하늘의 공기를 마음을 새롭게 하는 계절을 맞이하여 바쁘신 가운데도 불구하고 충남 42,000여 녀석들이 하나 되어 어우러질 수 있는 제4회 자유수호자 한마음대회를 축하해 주시기에 참석해 주신 자유총연맹 신동엽 사무총장님, 권희태 정무부지사님, 충청남도의회 김기영 부의장님을 비롯한 김석한 홍성군수님, 조태원 홍성위원장님, 그 밖에 여러 내 기빈 여러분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자유민주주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계신 연맹 가족 여러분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대회는 저희 한국자유총연맹 충남도지부가 도민과 함께하는 중심 조직으로서 자긍식 고취와 평화통일을 준비하는 국민운동 단체로서 위상을 재정립하고 회원 상호 간의 일체감 조성과 충남도정의 성공적인 이전을 기원하며 홍천, 광천 토굴 새우젓, 재래막힘 축제에 적극적인 참여를 통한 나라사랑, 충청사랑, 고향사랑의 정신을 높이고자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평양민속예술단 공연을 통해 분단 고착화에 따른 남과 북의 문화 차이를 극복하고 통일 대북 민족 동질성 회복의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회원 동지 여러분, 우리 자유총연맹은 자유민주주의 옹호 발전시켜 건강한 사회 공동체를 만들기에 앞장서 오고 있는 대한민국의 유일한 이념 운동단체로서 나라가 어려울 때마다 항상 앞장서서 일해왔다고 자부합니다. 그러나 아직도 우리 주변에는 빈부격차와 소외계층, 뿌리 깊은 이념 논쟁에 의한 부작용이 청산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사회의 그늘을 없애고 그 자리에 햇빛이 들도록 할 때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는 물론 국가안보도 더욱 튼튼하고 굳건해질 수 있도록 확신합니다. 이제 우리 회원 모두가 온 국민과 더불어 뜻과 힘을 합친다면 우리가 해내지 못할 일을 어디 있겠습니까? 그동안 우리가 끊임없이 도전을 통해서 기적의 역사를 만들며 세계사에 유례가 없는 산업화와 민주화를 이루어냈던 저력으로 선진화 길로 나아갑시다. 우리 회원 모두는 내 이웃의 주민들과 더불어 대화하고 소통하며 세계의 중심에 당당히 서는 건강한 나라 인류공영 방역에 기여하는 선진 인류국가를 건설해 나가는데 우리 모두 힘을 합쳐야 하겠습니다. 끝으로 바쁜 일정의 자리를 함께해 주신 내 예빈 여러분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좋은 공연에 준비해 오신 예술단 여러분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각 시군구 지역 일선에서 어려운 여건 속에서 불구하고 자유수호와 나라 사랑이라는 사명감 하나로 묵묵히 헌신 봉사하고 있는 연맹동지 여러분의 노고와 투철한 국가관의 머리 숙여 감사의 존경을 마음을 드립니다.
특히 충남 지역에 정착하고 계신 북한 이탈 주민들이 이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이분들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충청남도 정무부지사 권희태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자유수호 의지를 범국민적으로 결집시켜 나라가 건강하고 지역사회가 편안하게 만드는 데 앞장서오고 계십니다. 그와 같은 행사를 이렇게 성대하게 준비해 주신 이주일 회장님, 김석환 홍성군수님을 비롯한 관계자 모든 분들에게 고맙고 감사한 마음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추억이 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예, 먼저 축사를 드리기 전에 양해 말씀을 좀 드려야겠습니다. 충청남도의 이준호 의장님께서 전국 체전 참석 관계로 오늘 부득이 역사적인 뜻깊은 이곳 축제의 자리에서 성대하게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유민주주의 실천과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영예로운 표창을 받으신 수상자 여러분께도 큰 축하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모쪼록 오늘 행사가 평화 통일 기반 조성을 위한 회원 상호 간의 친목과 결속을 강화하고 자유수호에 대한 의지를 새롭게 다짐하는 소중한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유총연맹 충남지부 우리 회원동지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사무부총장 신동엽입니다. 충남의 도민들의 숙원사업인 도청 이전의 성공을 기원하고 또 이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지역 행사에 우리 충남도지부가 앞장서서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정말 축하를 드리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충남도지부에서 행하는 이 지도자 한마음 대회는 바로 우리 국민운동단체가 나아가야 될 방향을 제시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또 오늘 우리 정무부지사님과 도부의장님 또 군수님 많은 기관장님께서 우리 행사에 참석해 주셨습니다. 정말 사랑과 애정에 대해서 깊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저희 자유총연맹을 아껴주시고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라가 어려울 때 이 나라를 지키는 충절의 의인들이 많이 나온 고향으로서 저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제시대 때 우리 국민들이, 우리 민족들이 갈 곳 없이 방황할 때 이곳 홍성에서 출생하신 만해 한용운 선생님께서 우리 국민들의 국민정신을 일깨워 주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한 독립운동의 전기를 마련한 것이 바로 이 홍성 출신인 김좌진 장군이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청산리 전투에서 무기도 변변치 않은 우리 독립운동가 2,500명으로 일본군 정규군 5만 명을 상대로 해서 대첩을 이루었습니다. 또한 이곳 홍성에서 멀지 않은 예산에서 우리 윤봉길 의사가 상해 홍보공원에서 중국과 동남아로 진출하는 일본군 대장을 수류탄 한 방으로 일본군 대장과 많은 참석자들 전몰시킴으로 해서 우리뿐만 아니라 중국인들한테도 독립정신을 북돋았습니다. 당시 장개석 총통은 중국인 4억 명이 할 수 없는 것을 대한민국 25살 젊은이가 했다고 칭찬을 했습니다. 그 사람 역시 우리 충청도의 의인입니다. 역사는 외부의 침입에 의해서 망하는 것이 아니고 내부의 분열과 내부의 힘의 약화에 의해서 망한다고 역사는 우리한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충남 도지부 자유총연맹 회원들이 앞장설 때 우리 민족이 하나 되고 통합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우리 자유총연맹은 국민 통합과 또 하나 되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다 같이 노력할 것을 오늘 행사를 통해서 또한 다짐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우리 충남 도지부 이주일회장님과 우리 유성관 홍성군 지회장님께서 좋은 자리 마련한 이 행사가 성공리에 끝날 수 있도록 기원을 드리고 또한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가정에 행운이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자유수호자 지도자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내년이면 충남도청 소재지로 서해안 시대를 이끌어갈 핵심 도시로 부상하고 있는 우리 홍성에서 2012년 충남도청 이전 성공기원 자유수호 지도자 한마음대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제17회 광천 토굴세호전 및 재래마침 대축제 기간에 맞춰서 우리 자유수호 지도자 한마음대회를 이곳 광천에서 개최하도록 해주신 한국자유총연맹 신동혁 사무부총장님, 이주일 충청남 지부장님과 유성관 홍성군 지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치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 이 대회를 통하여 누리는 자유에서 나누는 자유, 평화 통일을 준비하는 국민운동 단체로서의 위상을 더욱 확고히 하고 회원 상호간의 일체감을 조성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기원합니다. 아주 아름다운 추억을 가슴에 담아가는 이러한 좋은 하루 되시기를 기원하며 자유총연맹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봄 여름이 가고 가을 얼씨구 저절씨구 너를 안고 내가 돌아간다. 황진이 황진이 황진이.
사랑하는 동포 형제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동포 여러분, 형제 여러분, 이렇게 만나니 반갑습니다. 고귀한 마음으로 우리 목에 말도 지났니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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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